자, 이넴. 얘는 좀 설명, 굳이 서, 정석이 있죠. 정석을 설명하지 않을게요. 땅 찍었고, 땅 찍고 큰 손을 앞으로 하면은 돌리게 합니다. 이건 얘, 얘는 쿨 있어요. 쿨. 얘도 쿨 있어요. 잠깐만, 이거 있구나. 한 방, 두 방, 세 방. 좋아요. 땅 찍고 큰 손 앞으로 하면 돌려요. 아직 안 돌렸죠? 괜히 쫄았어. 죽일 거야. 이거 렌타레이저. 렌타레이저. 쾌속배기로 피해주면 됩니다. 혹은 회피배기 쿨이면은 뒤나 앞으로 회피 기동 쓰세요. 렌타레이저 맞을 때는 저 주변에 있는 석이죠. 석, 석, 석 있어요. 석을 맞추지 않는, 않게 해야 돼요. 맞추지 않아야 돼요. 방금 부채꼴 공격. 가운데 글씨 보이죠? 부유석 파괴하러 갑니다. 요거는 사람을 지정하지 않아요. 석을 지정해서 때리는 거예요. 석을 지정해서. 칠십 퍼센트 아래기 때문에 두 번. 칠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한 번. 칠십 퍼센트 아래에서는 두 번. 삼십 퍼센트 아래에서는 한 번 다시. 근데 삼십 퍼센트부터는 렌, 렌타 레이저를 두 번 합니다. 맞았다. 아. 쿵쿵쿵 네 번 찍을 때 있죠. 땅, 땅, 땅에. 그거 삼 타는 근딜 맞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맞으면 거기 사, 날아가니까. 나 뭐, 나 뭐 쓰지 않아. 설명하느라고 차크라 다 찾는지 몰랐어. 부채꼴. 아, 없네? 아씨. 뒤, 뒤잡이 없었어. 부유석을 파괴하러 갑니다. 뜨죠? 이거는 석을 바라보고, 석을 바라보고 레이저 쏘는 거. 한 번 더. 네, 무슨, 무슨, 무슨 발설이야. 분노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아, 그거 내거? 그냥 맞아, 그냥. 괜찮아. 맞아, 돼. 귀찮아. <laughs> 죽일 거야. 사람 지정해서 하는 건데 이렇게 돌면 안 돼요. 이것 때문에 쾌속배기로 피하던지 아니면은 그냥 회피기동으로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거나. 웬만하면 뒤로 하세요. 뒤로. 옆으로 피하지 마세요. 이 몹을 넘어가려고 하지 마세요. 더 피할 때. 알겠죠? 왜, 왜, 왜? 무기 왜? 이제 뭐 이상하고 있다고? 비약 없나 혹시? <laughs> 아, 데미지 안 보고 있어. 설명하자고. 나, 마, 맞아. 차크라도 못 보겠다고. 차크라도. 돌리면은 피하고. 비약이 없었구나.
어디가? 저 어디가? 어, 너 죽었어? 자, 석을 바라보고 가는 거. 분노인데 이다 데미지 오십. <laughs> 이다 오십이었어. 오십이었다고? 그거밖에 안 떠요? 나야? 아, 나 급달라고 했는데. 아, 나 아니네. 뚜두두, 하, 하늘 보고 쏩니다. 화, 화염수는 하늘 보고 쏘는 거예요. 하늘 보고. 삼 탄을 맞으니까 뭐야? 흑백 했는데 맞았어. 이씨. 이런. 데미지 칠십만 나왔구나, 나. <laughs> 녹화.